자, 페이지 185페이지 심화 사례 문제죠. 1번 갑이 그가 소유하는 X토지에 대해 을과 지상권 설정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1. 갑은 을의 사용을 방해하지 않는 범위라도 을의 승낙이 없으면 X토지의 지하 부분에 대해 제3자를 위한 구분지상권을 설정할 수 없다. 5. 맞는 질문입니다. 자, 왜냐하면 구분지상권을 설정하고자 할 때 토지 소유자에 의해 다른 권리가 존재한다면 다른 권리자의 동의가 있어야 구분지상권 설정이 가능하잖아요. 문제 지금 이 토지에 뭐가 이미 설정돼 있죠? 지상권이. 따라서 이 토지에다가 구분지상권을 설정하려면 누구의 동의가 필요한 거죠? 지상권자의 동의가 필요한 거고요. 따라서 1번은 뭐죠? 맞는 질문이 되는 거죠. 2번 지상권의 존속기간이 만료한 때에 을은 X토지에 설치한 공작물을 수거할 수 있는 권리가 있으므로 갑이 을에게 시가로 매수 의사를 표시하더라도 을은 어떠한 경우에나 이를 거절할 수 있다. X입니다. 지상권 설정자가 행사하는 지상물 매수 청구권도 형성권이죠. 따라서 정당한 이유가 없는 한 거절할 수가 없기 때문에 3번은 X죠. 3번 갑은 을이 X토지를 사용하는 것을 방해할 수 없지만 특약이 없더라도 X토지를 을의 사용에 적당한 상태가 유지되도록 보수할 의무를 부담한다. X입니다. 지상권은 물권이니까 지상권자 알아서 사용 수익해야 되고요. 지상권 설정자는 보수해줄 의무는 없습니다. 따라서 지상권자는 필요비 상환 청구권 인정되지 않아요. 따라서 X가 되는 거죠. 4번 갑을 간의 을은 X토지를 타인에게 임대하지 않는다는 특약이 있는 경우, 자, 이 특약은 무효죠. 지상권은 자유롭게 양도, 담보, 상속할 수 있고 적절한 쯤은 당연히 뭐 할 수도 있어요? 임대할 수도 있고요. 이 규정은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특약으로도 뭐 할 수 없어요? 배제할 수 없죠. 그럼 결국은 타인에게 임대하지 않는다는 특약은 강행규정 위반으로서 무효예요. 따라서 우리 갑의 승낙 없이 제3자 병에게 임도하고 인도한 것은 정당한 행위이므로 갑은 병에게 X토지의 명도를 청구할 수 있다는 질문은 뭐죠? X가 되는 거죠.
5번 을이 갑의 승낙 없이 제3자 병을 위해 지상권을 목적으로 한 저당권을 설정하고 등기를 했다면 가능한가요? 가능하죠. 자유롭게 담보 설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상권에다가 저당권을 설정하고자 할 때는 지상권 설정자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으니까 갑은 원칙적으로 병에 대해 말소 등기를 청구할 수 있다는 지문은 X가 됩니다. 옳은 것은 1번 하나네요. 넘겨보시면 2번이 나오죠. 을은 갑의 X토지 건물을 소유하기 위하여 지상권을 설정받았다. 다음 선물 중 옳은 것은 1번 을은 갑의 의사에 반하여 제3자에게 지상권을 양도할 수 없다. X. 자유롭게 양도담보 상속 임대할 수 있습니다. 2번 X 건물을 양수한 자는 지상권의 존속 중에 을에게 그 토지 인도를 청구할 수 없다. O죠. 자, 지상권은 물권이고요. 당연히 제3자에게 뭐 할 수 있어요? 대항할 수가 있고요. X 토지를 양수했다는 말은 토지 소유자가 바뀌었다는 얘기고요. 토지 소유자에게도 뭐 할 수 있어요? 대항할 수가 있으므로 토지 소유자는 인도를 청구할 수 없다. 맞는 질문이에요. 답은 뭐죠? 2번이 되는 거죠. 3번 을이 약정한 지료의 1년 6개월분을 연체한 경우 갑은 지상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 X죠. 몇 년분이죠? 2년분이죠. 아직 2년분이 안 됐다면 소멸 청구할 수가 없고요. 4번 존속기간의 만료로 지상권이 소멸한 경우 건물이 현존하더라도 을은 계약의 갱신을 청구할 수 없다. X죠. 소멸자가 존속기간의 만료로 소멸됐다면 지상권자는 뭐 할 수 있죠? 갱신 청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5번 지상권의 존속기간을 정하지 않은 경우 갑은 언제든지 지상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 X입니다. 지상권은 최단기간이 보장이 되죠. 따라서 만약 이 건물이 견고한 건물이라면 몇 년이요? 30년이 보장이 되고 일반 건물이라면 몇 년이요? 15년이 보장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자유롭게 소멸 청구할 수 있다는 지문은 X가 되고요. 따라서 옳은 것은 2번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죠, 그죠? 이 정도는 풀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이번에 또 모의고사 성적이 또 잘 안 나오셨더라고요, 그죠? 참 환장하죠, 그죠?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한 이맘때쯤 됐으면 한 평균이 한 60점 정도는, 그래서 한 반 정도는 이미 점수를 넘고 반 정도 안 되고 그런데 보니까 아까 42.5, 그죠? 아, 참 힘듭니다, 그죠? 왜 그러죠? <laughs> 푸시고 나서 맞춰보실 때는 이해되시죠? 왜 틀렸는지 알겠죠, 그죠? 근데 풀 때는 막 틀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럴 때 해야 되는 행동은 뭐냐면 좀 지루하고 따분하지만 반복이에요, 반복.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머릿속에 있는 그 지식이 문제를 풀 때 끄집어내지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야 힌트를 봐야 답을 봐야 이게 이제 아, 이 얘기인데 왜 틀렸지 바보같이 뭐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때 뭐죠? 그러니까 여기서 조심해야 할 행동이 아, 내가 그동안 공부 방법이 잘못됐구나. 그래서 뭐 다른 책을 보고 다른 교재를 선택하고 잃어버리면 이제 막 아는 지식이 산만해져 가지고요. 여전히 문제를 못 푸는 일이 발생해요. 그래서 좀 지루하고 좀 이게 좀 반복한다는 일이 참 지루한 과정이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좀 계속 다양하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뭐죠? 하나를 알더라도 뭐요? 정확하게, 확실하게. 그래서 제가 요새 계속해서 문제집 들어가면서 필요한 거 정리해드리잖아요. 그죠? 이런 거 이제는 뭐예요? 거의 딸딸딸 외우듯이 좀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지 않으면 이게 극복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뭔가 새로운 것을 몰라서 틀리는 게 아니라 아는 내용인데 그것이 머릿속에 끄집어내지지 않아서 틀리고 있는 상태라면 결국 뭐예요? 반복을 통해서 확실하게 뭐죠? 내 것으로 만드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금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참 이번 모의고사는 제가 낸 모의고사여가지고 좀 쉽지는 않았을 거라고 <laughs> 참 이상하게 문제를 좀 어렵게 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조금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난이도는 좀 까다로운 문제고요. 점수가 잘 나오는 문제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좀 다음에는 아마 제가 안 내기 때문에 더 잘 받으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 아무튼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반복하시면 됩니다. 충분히 될 수 있어요. 그렇죠? 3번입니다. 다음 중 갑이 건물의 철거를 거절할 수 없는 경우는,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법정지상권을 취득하게 된다면 건물의 철거를 뭐 할 수 있어요? 거절할 수 있겠죠? 그러면 거절할 수 없는 경우라는 말은 결국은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는 경우를 찾으란 얘기죠. 자, 1번입니다. 자, 건물이 존재해야 됩니다. 특히 요거죠. 언제죠? 저당권 설정 시죠. 저당권 설정 시 건물이 있어야지만 뭐가 발생합니까? 법정지상권이 발생합니다. 1번. 갑의 소유 토지에 위에 저당권이 설정된 후 갑이 건물을 축조했다면 저당권 설정 당시 뭐가 없죠? 건물이 없죠. 따라서 법정지상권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저당권이 실행되어 을의 토지를 경락받고 경락대금을 완납한 경우에 토지 소유자는 건물의 철거를 청구할 수가 있고요. 갑은 건물의 철거를 거부할 수는 없습니다. 답은 뭐죠? 1번이죠.
2번 을 소유 토지와 그 지상 건물 중, 그러면 건물이 있었고 건물과 토지 소유자 같았죠. 그죠? 건물의 설정 저당권이 실행되어 갑이 건물을 경락받고 경락대금이 완납됐다면 뭐가 발생합니까? 법정지상권이 발생하죠. 왜요? 저당권 설정 시 건물이 있었고 건물과 토지 소유자가 같았으니까요. 3번 갑이 갑소유 토지와 그 지상 건물 중 건물의 전세권이 설정된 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세권 설정 당시 건물이 있었고 건물과 토지 소유자가 같았으니까 우리 토지를 매수하고 이전 등기를 경료했다면 뭐가 발생하죠? 법정지상권이 발생합니다. 4번 갑소유 토지와 그 지상 건물 중 을이 토지를 매수하고 이전 등기를 경료한 경우, 그러면 매매할 때 건물이 있었고 건물과 토지 소유자가 같았는데 매매로 달라졌으니까 뭐가 발생하죠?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발생하고요. 따라서 건물을 철거해 줄 필요가 없죠. 5번 을 소유 토지와 그 지상 건물 중 갑이 건물을 매수하고 이전 등기 경료, 똑같은 거죠. 매수할 당시 건물이 있었고 건물과 토지 소유자가 같았다가 달라지면 뭐가 발생합니까? 법정지상권이 발생하죠. 4번입니다. 오늘 마지막 문제인데요. A 소유 X 토지와 그 지상 Y 건물 중 Y 건물에 관하여만 경매가 이루어져 B 소유가 되었고 까지 끊어볼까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땅도 A 거고 건물도 A 건데 지금 뭐만 경매가 됐죠? 건물에 관하면 경매가 됐죠. 경매가 이루어져서 땅은 여전히 A 거지만 건물은 누구 것으로 바뀌었죠? B 것으로 바뀌었죠. 그죠? 그러면 B는 뭘 갖게 됩니까? 법정지상권을 취득하겠죠. 이때 법정지상권을 을이 B가 취득하고자 할 때 뭐 할 필요 없습니까? 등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B가 만약에 요 건물을 C에게, 또다시 누구한테, 계속 볼게요. B는 이 건물을 C에게 매매한 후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료하였다. 지상권에 관한 현재 아무런 등기가 없다. 그러면 건물을 C에게 팔았잖아요. 그럼 C는 여기서 말하는 뭐가 되는 거죠? 건물의 양수인인 거죠.
일단 C는 아직 뭐가 없습니까? 법정 지상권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건물을 뭐 해줄 필요는 없어요? 철거해 줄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C가 법정지상권을 취득하지 못했을 뿐 건물의 양도인인 B가 아직도 뭐가 있어요? 지상권이 있기 때문에요. 따라서 C는 B를 대위해서 설정 등기 및 이전 등기해달라고 뭐 할 수 있어요? 청구할 수가 있는 상태고요. 다만 사용이익만은 A가 C에게 부당이득으로서 뭐 할 수 있죠? 반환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1번. B가 지상권자인데까지 맞죠? C에게는 건물만 매도하였으므로 의사표시 해석에 의하더라도 C는 B에게 지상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없다. X입니다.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가 있겠죠. 2번 C는 A, B에게 지상권 설정 및 이전을 순차적으로 청구할 수 있다. 맞나요? 순차적으로 할 수 있다는 말은 뭐냐면 C가 B를 대위해서 뭘 청구합니까? 설정 등기를 청구한 후 또다시 B로부터 C로 뭘 청구할 수 있어요? 이전 등기해달라고 뭐 할 수 있어요? 청구할 수가 있으니까 순차적으로 설정 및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다는 2번 지문이 맞는 지문이고 답이 되는 거죠. 3번 현재 지상권에 관하여 등기가 없으므로 BC 모두 지상권자가 아니다. X죠. 아직도 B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지상권이 있습니다. 4번 C는 A에게 자신 명의로 지상권 설정 등기 절차를 격리해 줄 것을 청구할 수 있다. X입니다. B를 대위해서 설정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습니다. 5번 C는 법정 지상권자이므로 X죠. 아직 C는 뭐가 없습니까? 지상권이 없습니다. 뒷부분 나왔습니다. 지상권 등기가 없더라도 A는 C의 건물 철거를 청구할 수 없다. 건물을 철거 청구를 할 수 없지만 C에게 아직 뭐는 없어요? 지상권은 없기 때문에 5번은 X고 답은 뭐죠? 2번이 되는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할 거고 다음 주에는 우리가 어디까지 할 거냐면 물권법을 다 끝낼 겁니다. 물권법을. 그래서 저당권까지 풀고 오시면 돼요. 좀 양이 좀 많죠. 양이 많은데 몇 페이지까지 푸셔야 되냐면 219페이지까지 푸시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219페이지까지 풀면 이제 또 다음 주만 돼도 이제 왠지 또 민법이 다 끝나갑니다. 그죠? 자, 219페이지까지 풀고 오시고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